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이번 주는 뭐가 있었죠? 2월 하면 생각나는 게 14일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소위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주는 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어떤 상사나 또는 내가 이 사람하고 좀 더 친해지고 싶다 할 때 우리 때는 그랬어요. 초콜릿을 줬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선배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에게 주기도 했고, 우리 때는 이제 그거를 주면 사랑이 다시 돌아올까? 화이트데이의 사랑이 다시 돌아올까 한 달 동안 조마조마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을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내 초콜릿을 받은 그 상대는 속마음은 어떨까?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한번 보기로 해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로 할게요. 자, 이쪽이 1번이에요. 1번, 2번, 3번, 4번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선택할 시간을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1번을 선택하신 분들 이제 보시게 되겠어요. 궁금하시죠? 내가 몇 분에게 드렸어요? 한 사람? 두 사람? 그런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세 사람 이상 드리거나 두 사람 이상 드렸다면 한 사람으로 집약해서 그 사람을 생각하시고 이제 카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그 사람 나에게 뭔가 굉장히 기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미래에 어떤 생각이요? 내가 이 선물을 펼쳐봤을 때 환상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럼 올드 카드는 어떻게 나왔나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분은 굉장히 인적도 있고 굉장히 권력, 어떤 것에 진취적인 사람이기도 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가 가장 잘났다고 생각을 <laughs> 하시네요. 그래서 누구라도 나한테 많이 줬을 거야. 나한테 많이 줘. 호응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그 생각도 굉장히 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발렌타인 때 초콜릿을 줬을 때 굉장히 기분 좋고 그 당연하지, 나한테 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마디로 그냥 얘기할 때는 이 사람은 굉장히 남자든 여자든 조금 자만심이 있고 자기 잘난 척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는 어때요? 장군이고 왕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나한테 당연히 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주는 거에 대해서 뭐 감사는 굉장히 감사는 하지만 미래에 너에게 어떤 것을 보상해 줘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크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번에는 어때요? 굉장히 기뻐하고 있네요. 그래서 효과를 좀 보실 수 있겠어요. 그런데 조언으로 나온 건 뭐냐면 너무 마음을 흔들리지 마라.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고 나한테 온니 고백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게 더 나아요. 그냥 친구처럼. 그러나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모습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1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이번 발렌타인은 그래도 60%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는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한번 우리가 스프레이로 열어보면서 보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분은 어떤 분 한 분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 사람을 줬다면 그분의 한 사람만, 그 중에 한 사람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분은 굉장히 고집이 세요. 예민하고 그 다음에 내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러나 이번에 여러분들이 주신 그 초콜릿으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이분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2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 돌아오겠어요. 그러나 그분이 이제 굉장히 고집스럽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예민한 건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나 어때요? 태양이 떴죠? 정열적으로 여러분이 이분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2번을 선택하신 분은 좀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그분의 반응이 아주 좋게 다가올 거니까 그 감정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내가 열심히 표현하면 아주 여러분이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는, 두 분이 아주 재미있는 그런 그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근데 가다가 가끔씩은 서로 어때요? 다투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다툼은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카드가 맥락이 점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서로 사랑하게 되고, 호로스코프 카드에서 열정적인 빨간색이 나왔어요. 사랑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사랑에서 빨간색은 행운의 카드이고 행운의 그 색깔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노력하신다면 그 사람의 반응도 아주 좋게 다가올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발렌타인으로 인해서 초콜릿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사랑이, 철벽 같은 사랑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한번 볼게요. 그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떤 그 반응이 올지, 우리가 이제 초콜릿은 요즘 초콜릿 되게 비싸고 맛있어요. 고급스럽고. 그래서 어떤 반응이 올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 분만 생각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줬어도 내가 가장 중요한 한 사람에게만 이 카드를 집중해야 되신다는 거예요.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분과의 관계는 유지는 굉장히 될 것 같고 사랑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미뤄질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때요? 내 마음에 조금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이제 나쁜 카드는 아니지만 이렇게 칼카드가 나온 거는 그전의 관계에 있어서 무반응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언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랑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바로 연락 오지 않아요. 그게 이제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가 자유롭고 굉장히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집도 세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반응이 오면 좋은데 적어도 4주에서 8주 이렇게 걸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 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소식이 오지만 그게 굉장히 오래 걸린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분명히 이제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사랑이나 내가 그분에 대해서 조율할 수 있는 어떤 굉장히 힘은 가지고 있지만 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절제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서로 나누고, 이렇게 보시면 물을 서로 나누죠. 천사가 서로 나누고 함께 갈 수는 있지만 어때요? 좀 오래 걸린다. 우리가 이제 초콜릿을 주면 적어도 일주일 안에 연락 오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빨리 연락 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인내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외로울 수도 있고 이게 아닌가? 그 사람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 근데 어때요? 그 소식은 분명히 올 거니까 마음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호로스 카드에서는 다리가 끊어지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사실은 이 카드는 우리가 그냥 카드 하나로 볼 때는 절망이고 깨지고 이런 해석으로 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 가지 카드에서 같이 봤을 때 그 사람이 늦게 연락이 온다는 걸로 결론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때요? 이 세 카드로 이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절망스럽죠. 나 위에 완전히 나를 칼이 나를 찌르려고 하는 그런 아픔. 그 다음에 내 집도 다 뻥 뚫려진 듯한 아픔. 이런 아픔도 나 혼자 고민한다는 거죠. 그런데 어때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를 더 새롭게 보기도 하고, 또 서로 사랑이 연결되기도 하고, 좀 진지해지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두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이제 카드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칼카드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어때요? 약간 우울해지죠. 사랑 문제에 있어서는 약간 우울해져요. 그리고 내가 이게 잘 될까 이래요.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때요? 굉장히 일하는 관계로 만났고 서로 나눔도 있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사내 연애 하시나? 사내 그런 분들에게, 그분에게 주셨나? 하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내가 좋은 감정으로 우리가 굉장히 속으로 생각하고는 있었지만 어때요? 구설도 있었고 이 비밀이 드러나서 내가 창피당할까봐 걱정도 많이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러나 카드로 보니까 그 여왕의 카드와 그 에이스 나무 카드 나왔어요. 그래서 어때요? 이런 구설에 그 구설이 있을까 하는 굉장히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뒤로 가면 갈수록 두 분이 굉장히 나는 풍요의 왕이요, 컵의 왕이요, 너는 여왕이었다. 이런 마음으로 서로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카드예요. 그리고 또 어때요? 새롭게 좋은 소식도 있고 새로 시작할 수 있다. 이런 카드예요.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를 보면 여기에서 마찬가지죠. 굉장히 그 큰 나무 아래 사람이 있어요. 그늘 아래. 그래서 행복하게 너와 같이 행복하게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카드를 보시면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 서로 사랑을 더 영위할 수 있고 존중하면서 풍요롭게 존중하면서 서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뭐예요? 소문나지 않게 구설에 휘말리지 않게, 그래서 구설수에 올라가지 않게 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이 구설은 다 있어요. 그리고 또 사랑하면 용감해져야 돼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4번을 선택하신 분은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이 좋은 기회에 두 분이 아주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자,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을 많이 이제 우리가 기업적으로도 초콜릿을 많이 나누어 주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잖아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4번 선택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좋은 사랑으로 올 한 해 또 행복하시고 재밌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청담동 마님이었습니다.